매달 건강보조제로 지갑이 얇아지는데 몸 상태는 제자리라고 느끼셨나요? 오늘은 두 가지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비싼 보조제 쇼핑을 잠시 멈추는 것, 그리고 아침과 저녁에 식초 한 스푼 습관을 시작하는 것. 단순한데 의외로 생활이 달라집니다. 제 진료실에서도 이것만 바꿔도 컨디션이 안정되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요. 물론 만능 열쇠는 아닙니다. 다만 돈을 크게 쓰지 않고도 몸이 편해지는 쪽으로 기울게 하는 작고 현실적인 스위치가 될 수는 있습니다. 잠깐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번 달에 건강보조제로 얼마나 썼는지 기억나시나요? 만약 정확히 떠오르지 않는다면 오늘 이야기의 시작점이 마련된 겁니다. 거창한 결심은 필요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면 충분합니다. 개인차가 크니 기존 약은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의해 주세요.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저 보조제는 빠지면 불안해서요. 하지만 실제로 자세히 보면 식습관이나 생활 리듬이 흐트러져서 몸이 지친 경우가 훨씬 많아요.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카페인으로 버티고 불규칙한 식사에 야근까지. 그러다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튀었죠. 그래서 생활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운동도 보조제도 아닌 아주 단순한 습관부터요. 바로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컵에 식초를 한 스푼 넣는 것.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소화가 편해지고 오후 피로가 줄더라고요. 제 환자 중 68세 남성분은 매일 두유나 우유에 식초를 타서 드시기 시작했어요. 이상하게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라며 웃으셨죠. 식초 때문이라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몸의 순환이 좋아지면 컨디션이 나아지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런 생활 속 변화를 먼저 관찰하고 그 다음에 연구 근거를 살펴보는 게 현실적이에요. 실제로 2023년 미국 영양대사학회에서는 식사 전 식초 섭취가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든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사람들이 피곤하거나 혈당이 불안정할 때 흔히 원인을 하나로만 생각해요. 당이 높아서 그렇다거나 혈압이 올라서 그렇다는 식으로요. 하지만 실제로 몸의 밸런스는 훨씬 복잡합니다. 저는 이 문제를 세 가지 축으로 봅니다. 첫째, 혈당의 속도. 즉, 식사 후 당이 얼마나 급하게 오르내리느냐입니다. 둘째, 혈관의 탄력. 피가 잘 돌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이 제때 공급되지 못하죠. 셋째, 장 환경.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잘 흡수되고 배출되는 통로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삐끗하면 피로와 통증, 소화 불량이 반복돼요. 식초의 역할은 이 축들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조력자에 가깝습니다.
당 흡수를 천천히 돕고 혈관이 유연하게 유지되도록 지원하며 장내 좋은 균이 살아갈 환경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식초 한 스푼은 약이 아니라 밸런스를 되돌리는 조율 도구라고 보는 게 더 맞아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도구라도 과하게 쓰면 균형이 깨집니다. 오늘부터 식초를 생각할 땐 조율이라는 단어를 함께 떠올려 보세요. 몸의 세 축이 맞물려 돌아갈 때 비로소 피로가 풀리고 기운이 생깁니다. 식초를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산성이라 몸에 나쁘다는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산과 알칼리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식초의 성질이 아니라 그 안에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느냐예요. 아세트산은 소화효소가 제 역할을 하게 돕고 장내 좋은 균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 포도당이 혈관으로 급하게 들어오는 걸 늦춰서 식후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도록 해줘요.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고 피가 원활히 돌면 손발이 차던 분들도 따뜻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 안에 고여있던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느낌이랄까요? 다만 이 과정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최소 몇 주는 꾸준히 지켜봐야 몸이 반응하죠. 그래서 저는 기적 대신 변화의 속도라는 단어를 씁니다. 식초는 빠른 약이 아니라 느린 조정기예요. 밥상에서, 위장에서, 혈관 속에서 서서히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균형을 이해하면 식초를 마시는 이유가 단순히 유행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찾는 생활법임을 알게 됩니다. 단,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많은 분들이 식초를 마실 때 하는 첫 번째 실수가 있어요. 바로 양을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마시는 겁니다. 몸에 좋다니까 하루 3번 원액으로 벌컥 들이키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식초는 위를 자극할 수 있어서 그렇게 드시면 오히려 속이 쓰리고 입안의 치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 오신 70대 여성 한 분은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식초를 하루에 3번씩 드셨다가 위염이 심해져서 고생하셨어요. 식초는 약이 아니라 조미료이자 발효액이에요. 적당히 천천히가 기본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 이 비율을 꼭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밥 먹기 30분 전에 드세요. 식후에 마시면 위산이 너무 많이 나와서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몸이 적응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양을 늘리면 피곤이나 속쓰림이 생기기도 합니다.
처음엔 반 티스푼, 일주일 뒤 한 티스푼, 그 다음 주엔 한 스푼. 이렇게 서서히 늘리세요. 모든 몸은 다르니까요. 많이보다 꾸준히가 정답입니다. 위나 식도에 질환이 있는 분 혹은 위산 과다를 겪는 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시작하세요. 식초는 자극제가 아니라 리듬을 되돌리는 보조 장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주 하는 실수는 식초로 약을 대체하려는 거예요. 혈압약, 당뇨약을 오래 드시다 보면 이제 식초로 바꿔볼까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죠. 하지만 그건 위험한 선택입니다. 식초는 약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몸이 약의 도움을 더 잘 받게 만드는 환경 정리 역할에 가깝거든요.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지 않으면 약의 효과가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실제로 제 환자 한 분은 고혈압 약을 꾸준히 드시면서 식초 습관을 병행했어요. 3개월쯤 지나자 혈압이 140에서 125로 내려가고 약 용량을 조금 줄일 수 있었죠. 핵심은 약을 끊는 게 아니라 생활을 정돈해서 약의 의존도를 줄이는 겁니다. 약을 무조건 대체하려고 하면 혈압이 다시 튀거나 저혈당이 올 수도 있어요. 특히 인슐린 주사를 맞는 분들은 식초와 간격을 두는 게 중요해요. 식사 전 30분, 약은 평소대로 복용. 이렇게 리듬을 나눠야 몸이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의사 입장에서 말씀드리지만 식초는 도움이고 약은 안전망이에요. 두 가지를 함께 쓰면 훨씬 부드럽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약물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해서 식초 섭취 시점을 조정하세요. 협업이 곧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식초를 살 빠지는 비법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하루 2스푼으로 5kg 감량 같은 문구가 흔하죠. 하지만 실제로 식초만으로 체중이 줄어드는 일은 드뭅니다. 체중은 식사, 활동, 수면, 스트레스 네 가지 축이 함께 움직일 때 조절돼요. 식초는 그중 대사 속도를 살짝 높여주는 조력자에 불과합니다. 제 환자 한 분은 60대 여성인데 매일 식초를 마시면서도 살이 빠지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알고 보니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빵과 커피로 때우는 생활이었죠. 그런 식단에서는 어떤 건강 습관도 효과가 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환자분은 식초와 함께 하루 30분씩 걷는 루틴을 만들었어요. 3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8cm 줄었습니다. 식초는 몸속 지방이 타는 속도를 도와줄 뿐 불을 붙이는 건 결국 우리가 하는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저는 식초를 다이어트 비법이 아니라 대사 스위치라고 설명합니다.
제대로 켜려면 수면과 단백질 섭취가 함께 가야 해요. 밤에 충분히 자야 근육이 에너지를 태우고 단백질이 근육을 지켜주니까요. 식초는 그 과정을 조금 더 매끄럽게 연결해주는 윤활유입니다. 이 점만 이해해도 실패 확률은 훨씬 줄어요. 몸의 리듬을 함께 돌려야 체중도 움직입니다. 이제 식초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루틴이 필요합니다. 언제, 얼마나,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달라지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기본 루틴은 하루 2번입니다. 아침엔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신 뒤 30분 후 식초 한 스푼을 물 300ml에 타서 천천히 드세요. 저녁엔 식사 30분 전에 같은 방식으로 한 번 더. 처음 1주는 반 티스푼부터 시작하고 2주 차엔 한 티스푼, 3주 차엔 한 스푼까지 서서히 늘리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위 자극이 거의 없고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한 달쯤 지나면 소화가 편해지고 3달 후엔 피로감이 줄었다는 분들이 많아요. 6달쯤 되면 혈압이나 혈당이 안정되는 사례도 있죠. 물론 개인차는 큽니다. 포인트는 꾸준함이에요. 식초의 종류는 천연 발효 사과 식초나 현미 식초가 가장 무난하고 설탕이나 향료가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금속 용기 대신 유리컵을 사용하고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를 쓰면 더 좋습니다. 마신 뒤엔 물로 입안을 헹구세요. 식초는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에 타면 소화에 부담이 적습니다. 달콤한 맛이 필요하다면 천연 꿀 반 티스푼 정도 괜찮아요. 단, 당뇨가 있다면 꿀은 생략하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이 루틴이 꾸준히 쌓이면 몸의 리듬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을 단순하게 정리해 볼까요? 앞으로 3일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날엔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신 뒤 사과식초 반 티스푼을 물에 타서 마셔보세요. 둘째 날엔 같은 방법으로 저녁 식전에도 한 번 더. 셋째 날엔 아침과 저녁 모두 한 스푼으로 늘려보세요. 세 잔이면 하루 600원도 안 들어요. 이 3일 동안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기록해 보세요. 속이 편해졌는지, 피로감이 줄었는지, 잠이 깊어졌는지요. 그게 여러분의 몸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모든 변화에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당뇨나 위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 주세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생활 속 작은 회복의 흐름을 만드는 거예요. 식초 한 스푼은 그 출발점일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오늘부터 아침 식초 루틴 시작합니다. 피곤함이 조금 줄었어요. 처럼 간단히 댓글에 남겨주세요. 누군가의 댓글이 또 다른 사람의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건강 습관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이 채널이 계속 건강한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몸이 편안한 하루 되세요.